네, 반갑습니다. 월가의 히어로 구독자 여러분들, 신사주식입니다. 제가 2차전지 관련해서 코스모신소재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지금은 조금 어려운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엄청난 투자 기회가 열려있는 만큼 코스모 신소재가 2차전지 관련주에서 왜 좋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영상을 통해서 풀어드릴 거고요. 자, 일단은 하락에 대한 실망보다는 여러분들도 공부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현 시점에서 트럼프가 관세 공격을 엄청나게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방산, 철강 이쪽으로 조금 수급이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가 하락은 정치적인 불확실성 때문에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2차전지 산업의 캐즘은 계속적으로 조금 길어진 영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모신소재 사업과 valuation에 대한 재점검을 오늘 같이 해볼 거고요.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새롭게 지금 인사 개편이 난 내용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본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코스모신소재 같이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호가창이죠. 50,350원, 마이너스 한 5.8%, 6%까지 빠져주는 그러한 형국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비해 이제 금양 있죠, 여러분들. 금양 오늘 하방 VI 그냥 맞았습니다. 하한가 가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로. 여기 한번 보여드리고 갈 건데, 금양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 투자하시면 안 돼요. 지금 마이너스 21%입니다, 여러분들. 1%. 지금 오늘만 하더라도 여기 보시면은 엄청난 하락이 지금 개파락 그냥 내리 찍었습니다. 분봉으로 와닿기 쉽게 보여드리는데, 자, 금양 여러분들 뭐 배터리 아저씨 뭐 등등 해서 이거 거의 해먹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여기서부터 그냥 개파락, 오늘 장 시작하고 그냥 폭포수처럼 내려버리고 마이너스 22% 현재 보이시죠? 제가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거래량이 엄청나게 700만 주가 터졌는데 하락이 크게 나왔다. 이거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런 종목 절대 저는 언급을 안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모 신소재는 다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3월 4일 오늘이죠. 코스모 신소재도 하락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움직인 상황이고요. 분봉상 마이너스 6% 정도 빠졌고, 시작 후 약간의 개파락 후에 결국에는 51,000원권에서 다시 한번 지지 물량을 쌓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물량이고요. 그래서 이전에 제가 평단가 결국에는 5만원까지 맞춰 놓자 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5만원에 지금 다가왔고 50,400원, 2차 매수까지 진행을 한 상황입니다. 2차 추가 매수를 한번 진행을 했고 잘 올라가던 와중에 지금 트럼프 때문에 트럼프의 공격, 그리고 테슬라가 현재 지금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일시적이라고 봐요. 왜냐면 둘은 친구잖아요. 일론 머스크랑 솔직히 짝짝쿵 안 하고 있다는 거 모르는 사람이 바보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짝짝쿵 하는데 테슬라가 여파를 받을 것을 트럼프도 뻔히 알 거라는 말이죠. 하지만 이걸 그대로 냅두겠습니까? 결국에는 다시 올릴 거고 그 기간은 머지않았다. 그래서 우리의 관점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정배열로 다시 움직이려던 와중에 하단 볼린저 밴드를 살짝 오늘 초과한 상태예요. 그렇다고 저는 위험하게 보진 않고요. 1차적으로 5만 선은 지켜줘야 됩니다. 5만 선. 5만 선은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왔으면 좋겠고, 내일 이제 여러분들 내일 11시 한국 시간으로 트럼프 마지막 한 발 남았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꼭 준비하시고요. 코인장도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일 11시입니다. 3월 5일 11시에 큰 거 한 방 터지니까 이거 정보 조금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010-2784-9396 있죠. 2784-9396 숫자 4번 꼭 문자 주셔야 돼요. 아셨죠? 나는 코스모 신소재를 보유하고 2차전지에 관심이 있는데 내일 트럼프의 마지막 발언 11시에 잡혀있는 이 엄청난 무빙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을 결과값을 조금 빨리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빠르게 보내주세요. 그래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봤을 때도 아직까지 문제는 없다는 거 이렇게 차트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5만선 여기 이전에 상승 초입부 직전까지는 일단은 내려온 상황이에요. 이 부분. 그래서 아마 5만원을 뚫릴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만약에 뚫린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지지선인 45,000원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리스크 관리는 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양극재도 괜찮고요. 코스모 신소재의 80%를 차지하고 있는 양극재죠. 양극재 지금 LNF에 공시 띄웠고 정말 좋은 상황이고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일단은 제가 지금 하나 소개해드리는 거 조금 설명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의 뉴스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는 코스모 신소재를 눌림목 분할 매수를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결국에는 이 한 종목 가지고 2차전지의 캐즘을 제가 분석을 다 해서 근거를 들고 여러분들까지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원하신다면 제가 이끌어 드릴 예정이고요. 실시간 매수 매도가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래서 010-2784-9396 여기 보이는 번호로 숫자 4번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플러스로 필수 대장주 한 종목까지 무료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긍정적인 시장 그리고 주식 전략에 최적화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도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제가 오늘 뜬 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코스모 신소재 김두영 전 삼성전기 부사장을 영입을 한다고 합니다. 경영진을 결국에는 개편에 나서는 거죠. 여기 보시면 신규 이사진을 선임할 때 뭐 본인들의 내부적인 그런 사정도 있겠죠. 하지만은 새로운 경영진의 개편이 있다면은 회사의 방향성도 조금은 달라지면서 어느 정도 주가에는 훈풍이 일어나는 경우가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는 게 코스모 신소재의 신규 이사진 선임이 향후 사업 전략과 미래 성장 방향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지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자, 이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차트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면서 외국인들은 이탈을 하고 있고 기관의 연속 순매수에서 기관도 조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개인은 매수 중이라는 거. 개인 매수. 저는 개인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지금 자금력만 있다면은 같이 모든 것을 진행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월가 히어로 저희 채널을 보시면은 제가 영상 띄워드리잖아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문자 참여 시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 010-2784-9396으로 숫자 4번 전송해 주시고요. 저는 가치 투자를 실현하면서 아직도 혼자 매매하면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전용 선물도 드리고 있으니까 충분히 여러분들 많이 자유롭게 한번 접근 한번 해주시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작년부터 계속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었잖아요. 채널 들어가 보시면 알 겁니다. 코스모 신소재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2차전지 관련해서 제가 정보도 끌어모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객관적인 자료를 같이 받아가면서 충분히 올 한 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영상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